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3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을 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성전과 교회의 차이점을 잘 분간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한 시간을 통하여 구약의 성전과 신약의 교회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율법 아래서가 아니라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만끽하며 감사와 감격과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을 바로 깨닫고 또한 삶 속에서 늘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 듣는 자 다 함께 큰 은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지난주에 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마 쪽에 약간 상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흉터로 남지 않을 것 같다라고 어제 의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계속 기도해 주셔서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주님이 헤롯 성전을 보고 이 성전을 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헐라고 말씀하셨는가? 거기에 대한 의미를 모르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서요. 제가 지난주에 그 설날 되기 전전날 이제 대구에 내려갔다가 어머니 댁에 책꽂이에 꽂혀있는 책 한 권을 발견을 해서 굉장히 눈에 익은 책이더라고요. 그게 31년 전에 제가 목사 안수를 받는 해에 인쇄된 책이었어요. 그 책을 많은 생각하지 않고 한 번 더 읽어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성막의 계시라는 책을 제가 한 권을 갖고 왔습니다. 또 때맞춰 교통사고가 나는 바람에 병원에서 31년 전에 읽었던 이 책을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그 전에 느끼지 못했던, 깨닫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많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조명을 해주셔서 오늘 이 시간 구약의 성전과 신약의 교회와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더듬어 보는 가운데 주님이 이 성전을 헐라 말씀하신 그 의미가 무언가를 바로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가나 혼인잔치가 바로 주님께서 첫 번째 행하신 표적이거든요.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사건. 그 사건의 과정 속에서 물이 어떻게 포도주로 변했는지 그 과정을 아는 사람은 연회장도 모른다 그랬잖아요. 오직 그것을 지시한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그것을 수종들면서 받들었던 하인들만 어떻게 포도주가 탄생했는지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직접 경험한 믿음의 사람들은 다름 아닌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나 혼인잔치의 그 표적을 행하신 다음에 주님께서는 솔로몬이 지은 그 예루살렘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과 이어서 이제 헤롯이 46년 동안 지은 성전, 그 성전 안을 정화시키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거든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다 주님이 말씀하죠. 그 유월절이 돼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소나 양을 끌고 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먼 길을 오다 보면 다칠 수도 있고 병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제물로 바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그 성전 안에 있습니다. 근데 너무 폭리를 취해요. 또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라고 나와 있죠.
시중에서 사용하고 있는 화폐를 직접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꾸어 환전을 해야 돼요. 거기에 또 폭리를 취하는 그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셨고 돈 바꾸는 사람들 상을 쏟으시며 상을 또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유대인들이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건 소문을 통해서 들었겠죠. 여기서는 어떤 표적을 보이겠느냐라고 질문하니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그리하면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다시 말해서 구약의 제사는 이제 끝냈다는 겁니다. 성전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 아래서 드리는 제사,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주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서 제사를 드렸던 겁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여기저기 그런 증거들이 나오죠. 출애굽기 30장 19절 21절 말씀에 보니까 주보에 있으니까 우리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화제를 여호와 앞에 사를 때에도 이와 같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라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죠. 레위기 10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아멘. 이렇게 구약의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한, 사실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정의를 하잖아요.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말합니다. 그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입을 육체는 이 세상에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와 상관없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보내신 사건이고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도 히브리서 12장 29절을 통하여 선언하기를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소멸하는 불, 죄를 가진 자들이 하나님과 대면할 수 없다는 거죠. 결코 오직 예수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거룩한 영혼, 달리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진 성도들만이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오늘날 신약시대의 예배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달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는 율법 아래서 거해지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러한 일종의 예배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구약의 제사는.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하여 죄 씻음 받은, 그야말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구원의 기쁨과 감사함과 감격 속에서 정말 즐겁게 드리는 것이 예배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강조하죠. 로마서 5장 11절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세상 사람들 나를 누구라 하더냐 했을 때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오잖아요. 그게 정답이 아니니까 주님이 다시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의 대답이 뭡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너는 베드로라 하는 것은 페트로스, 남성 명사예요. 나중에 나오는 이 반석이라고 할 때 그 고백은 페트라입니다. 여성 명사예요. 교회는 여성 명사거든요. 근데 내 교회를 세우리니 했는데 정작 주님의 교회가 언제 탄생됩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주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는 바로 그날 초대교회가 탄생했다는 것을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처음 탄생하게 되니까 그제서야 세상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들을 가리켜 에클레시아라고 헬라어는 그렇게 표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라는 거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탄생한 것은 바로 구약시대의 그 모든 율법 아래 있던 자들, 저주 아래 있던 자들, 그들이 예수의 보혈로 주님의 피 흘리심으로 죄사함을 받고 나무 아래 정말 저주 아래 있던 모든 자들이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는 그 기쁨과 감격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것이 바로 신약시대의 예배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도 다시 한번 강조를 하죠. 그가 예전에는 그야말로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으로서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누구보다도 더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키려고 애썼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다음에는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이제 사도행전에 쭉 기록이 되어지고 있는데, 그가 변화된 후에 많은 서신들을 남겼잖아요. 그 중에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말씀을 보니까 합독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구약의 성전과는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거죠. 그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쁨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처소가 초대교회로 이렇게 탄생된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게 되는 것인데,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도 과연 나는 어떤 마음으로 혹시 주일 예배 빼먹으면 어떤 어려움을 만나지 않을까, 자기가 경영하는 모든 일들이 어렵게 곤욕을 치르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 때문에 만약 주일 예배 참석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 바로 깨닫고 부활의 산소만 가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답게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하나님을 정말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인가 하는 것을 바로 알고 이 시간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말씀을 내게 주신 명령으로 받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참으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 예배를 통하여 증거된 하나님의 말씀을 심비에 심고 일주일 동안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으로 역할과 사명을 다 잘 감당한다라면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는 겁니다. 방금 우리가 봉독했던 그 말씀처럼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값주고 사신 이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 몸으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 그들이 많아질 때 대한민국의 복음화는 훨씬 더 빨리 될 것이고, 그야말로 시험 들어서 세상으로 다시 나갔던 자들도 다시 깨닫고 돌아오는 생명의 역사, 구원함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시는 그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처음에 이거 사고가 났을 때 의사 선생님은 이거 아무래도 흉터로 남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많은 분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다른 것 아니라 정말 말씀을 전할 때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얼굴, 얼굴인데 화면에 비치는 것이, 그래서 더더구나 이마 쪽이라 흉터로 남으면 참 보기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흉터되지 않도록 많은 분들에게 중보기도를 드렸더니 어저께 다시 한번 치료를 하면서 담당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흉터로 남지 않을 가능성도 많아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대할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기대하는 것, 그건 참으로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을 할 때 우리는 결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도 않고 불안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정말 평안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그런 삶이 연속으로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예배하는 자로서 어떻게 자세를 취해야 될 것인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 한번 찾아서 다시 한번 내 마음판에 되새기면서 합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을 하겠습니다. 1절과 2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말씀을 바꾸어 말하면 우리의 목회나 신앙생활의 주체가 내가 아닌 성령 하나님이 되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쁜 뜻을 제대로 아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어떤 경험이나 어떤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리라 도전하는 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정말 끊임없이 나의 사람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답게 오직 성령 하나님이 감동 주시는 대로 끊임없이 주님께 정말 나의 삶을 맡기기만 하면, 그리하기 위해서는 성령은 오직 진리의 영으로서 진리를 변호하시고 증거하시니까, 그래서 진리의 말씀인 신약 성경을 많이 보라고 저는 계속해서 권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분명히 변화가 될 것이고 아버지 기쁘신 뜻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뿐만 아니라 맡겨주신 사명까지도 잘 감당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9절과 20절 말씀과 함께 연관되어 있는 마가복음 15장 말씀을 볼 테인데, 먼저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말씀, 10장 19절 20절 말씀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아멘. 구약에 여러 가지 제사법이 있지요. 10장에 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러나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10장 4절입니다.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세상에 임하실 때 가라사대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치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전체로 번제함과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하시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전체로 번제함과 속죄제는 원치도 아니하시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아멘. 바로 이 뜻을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라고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면서 어느 누구도 비둘기의 피를 들고 오는 사람 없습니다. 양이나 염소나 소의 피를 들고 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첫 것을 다 폐하셨습니다. 그러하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여졌던 구약의 모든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종결됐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바로 알고 만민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이름, 아들에게 맡기신 원래 아버지의 이름, 성령도 그 이름으로 보내심을 받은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믿고 의지하며 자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 마가가 그와 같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7절 38절. 이 휘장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성막에 보면 안뜰이 있고 그 안에 들어가면 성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가 있거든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가려져 있습니다. 결코 아무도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그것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죠. 번제단에서 그 다음에 물두멍에서 다 씻고 난 다음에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데 성소와 지성소에 가로막고 있던 그 휘장, 마가복음 15장 37절 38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성소와 지성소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밑에서 찢은 게 아니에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겁니다. 누구나 다 만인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그와 같은 정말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을 지난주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대면 예배하는 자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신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의 감동 감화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끊임없이 말씀이신 하나님과 이렇게 교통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을 하고 앞으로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아버지의 온전하신 뜻을 알고 주의 거룩하신 뜻을 쫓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산제사의 주인공들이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며 정말 예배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젠 더 이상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야말로 해방되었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끊임없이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결코 구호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2월 1일 날 교통사고로 인해서 경인고속도로 바로 옆길입니다. 거기가 이제 일방통행이 시작되는 길인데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성민병원 쪽에서 오는 차가 그 앞에 볼록골이 큰 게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제 택시가 비쳤을 텐데 그걸 무시하고 진입을 하는 바람에 또 오른쪽에는 불법 주차한 차량들이 있고 일방통행 시작되는 왼쪽에는 또 다른 불법 차량들이 주차가 돼 있어서 불과 한 5m도 안 되는 그 위치에서 제가 그 나오는 차를 봤거든요. 그래서 핸들을 꺾는 바람에 나중에 이제 얘기 들으니까 레카차 기사들도 얘기고 또 회사 상무님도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만은 차라리 그럴 때는 나오는 차를 받았어야 됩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 크게 다칠 텐데 그럴 수 없는 거죠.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피하는 게 원칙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그 운전자가 현장에서 떠났다가 한 6, 7분 후에 뒤늦게 나타났더라고요. 만약 나타나지 않았으면 뺑소니라 아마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문제도 은혜 가운데 보상금 문제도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중보기도 해주시면 참 고맙겠고요. 제가 이번 교통사고를 겪으면서 상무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날 설날인데 그냥 쉬시지 그러셨냐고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근데 사실 법인 택시 하는 기사들 마음은 그날 대다수가 쉬기 때문에 콜이 많거든요. 그래서 기왕이면 조금 실적이 쌓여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일을 한 것이 아무튼 그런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부지불식간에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도와주셔서 이렇게 회복이 잘 되고 있는데 아무튼 위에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함께 정말 같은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제 건강이 허락하는 날 계속해서 택시 전도는 하고 싶거든요. 개인 택시가 허락될 수 있는 길이 열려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참으로 고맙겠습니다. 이번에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도 간호사들하고 다른 환자들에게 전단지를 계속 나눠주고 있는데 오늘도 내 집사람한테 좀 많이 좀 갖고 오라 그랬어요. 환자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은혜 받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참으로 고맙겠습니다. 드린 예물 위해 잠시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면서 십일조와 각종 헌물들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어느 곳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정말 주의 몸된 교회를 생각하며 택시 전도를 위해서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손길이 있습니다. 그들의 헌물을, 그들의 심령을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현장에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과 생명이 공유될 수 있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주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증거들을 늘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구약의 성전과 신약의 교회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을 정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예배하리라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과 그 삶의 자리와 경외하는 모든 일들 위에 또한 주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주님의 모든 교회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